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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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빨라! 안녕하세요. underkg.com의 F77입니다. 오늘은 맥북 프로인데, 맥북 프로 맨날 똑같이 보던 거 사실 저도 똑같은 거 계속 뜯어서 너무 싫은데 이번에는 제일 큰 변화가 있었어요. M1 칩셋으로 바뀌었죠. 애플 실리콘이라고 올해 6월에 발표했다가 이번에 상세사항과 함께 탑재한 게 나왔는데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한 번에 3개나 발표를 했죠. 맥북 에어, 맥북 프로 13인치, 그리고 맥 미니까지. 맥 미니도 충격적이지만 요것들 모두가 충격적입니다. 왼쪽에 애플 로고 있고요. 맥북 프로 있고 오른쪽에 있고, 이거에 대한 뭐 자세한 설명은 안 할게요. 근데 여기에 사양만 잠깐 보고 갈게요. 13인치 맥북 프로 16기가 메모리 1테라 SSD라고 써있죠. 요게 그렇게 특출난 사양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애플의 업그레이드 가격은 특출나죠. 그래서 16기가로 올리는데 기본은 8기가예요. 16기가로 올리는데 27만원 들었고요. 256기가에서 512 올리면 27만원이고요. 1테라로 올리면 요거 54만원입니다. 2테라로 올리면 거기서 54만원을 더 받아요. 뭐 애플 SSD는 뭐 어디 순금으로 만드나요? 자, 성능이 좋아가지고 애지간하면 이해를 해주려고 그러는데 이건 좀 지나친 것 같기는 합니다. 사용자가 추가할 수 있게 램 슬롯을 만들어 달라는 얘기까지는 요즘 시대에 못하겠지만 좀 어느 정도는 현실적으로 받았으면 해요. 마진 이미 충분히 갖고 있으면서 왜 이렇게 자꾸 욕심을 내지? 주주 경영이니까 뭐 그럴 수 있지. 자, 그럴 순 없어. 생각해보니까 열받네. 자, 여기에 맥북 본체가 있고요. 맥북 프로 본체가 있고 자세한 건 그냥 건너뛸게요. 이거 다 똑같이 생겼으니까. 여기에 기본적인 패킷 있고요. 이 패킷 안에 뭐 사용 설명서랑 어쩌고저쩌고 환경에 1도 도움 안 되는 맥북, 애플 스티커 있고요. 충전기 있고요. 앞에 끼울 수 있는 덕헤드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61W 충전기 되겠습니다. 여기에도 또 환경을 생각 안 하고 충전기를 넣어줬네요. 그만 놀리라고 하시기 전에 올해는 제가 마저 놀릴 거예요. 용서해주세요. 자, 이쪽에 USB-C 케이블이 있죠. C에서 C로 가는 거 있고요. 혹시라도 아직까지 안쪽에 연장 케이블이 있다는 얘기를 하시면 없습니다. 없어요. 샥 열어가지고 이 13인치 모델이 기본적으로 2포트랑 4포트 두 가지가 있죠. 근데 이 뭔지 모르겠어요. 이 레인의 대역폭 문제인지 모르겠지만 M1, 애플 실리콘이 들어간 M1은 2포트로만 나옵니다. 그래서 썬더볼트가 이쪽에 두 개만 있고요. 이쪽에는 없어요. 정확히는 썬더볼트랑 USB 4죠. 썬더볼트 3 액세서리도 쓸 수 있지만 USB 4 standard도 들어가 있고 최신 칩셋이기 때문에 와이파이 6 같은 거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위쪽엔 애플 로고 있죠. 뭐 다들 익숙하실 거예요. 오른쪽에 3.5mm 이어폰 잭 하나 있고요. 뭐 바닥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애플의 심플하기 짝이 없는 포트 구성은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열면서 설명을 하기 전에 그렇게 이게 빨리 켜진다면서 설마 첫 세팅도 빨리 켜지나요? 한번 열어봅시다. 숑 열어가지고 비닐을 숑 떼면 이 부팅은 언제부터 돌아왔어? 나 몰랐는데 어느 순간부터 돌아왔더라고요. 이 돌아온 거는 상당히 칭찬하고 싶습니다. 대학교 도서관에서 누가 <laughs> 맥 부팅음 엄청 길게 나오는 몰카 좀 벌써 켜졌네. 한국어를 주 언어로 선택하려면 아, 주 언어로 한국어를 읽거나 틀렸네. 자, 누르십시오. 좀 TTS 좀 고치지 이거 좀. 자, 다음 누르고요. 이거 세팅 빨리 감을게요. 설정 중간에 터치 아이디 관련이 있죠. 다들 아시겠지만 이 위쪽에 터치바가 있어가지고 요 뭐 간단한 실행이나 뭐 보는 거, 여기서 둠 같은 거 하지 마세요, 제발. 그리고 <laughs> 여기에 전원 버튼에 터치 아이디가 있어요. 여기 지문인식 센서 있기 때문에 요거 전원을 누르면서, 아이고 나 지금 설정할 생각은 없었는데 요거 지문인식 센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에는 애플 기기에서 제가 항상 얘기를 하지만 True Tone이 들어가 있죠. 주변 색온도에 맞춰서 화면의 색온도를 조절해주는, 없이 보면은 요렇게 파랬던 게 주변이 약간 누리끼리 하니까 요렇게 색이 맞춰지는 거죠. 저는 눈이 편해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설정 중이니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애플 실리콘 뭐 설명할 틈을 안 주는데? 세팅이 벌써 다 됐는데 애플 실리콘 M1 자체는 하나밖에 없어요. 요거 말고 맥북 에어로 가시면은 걔는 GPU 7코어랑 8코어가 있거든요. 근데 아마 그건 뭐 따로 생산한 건 아닐 거고 수율이 안 나와가지고 하나가 죽으면 그걸 7코어로 파는 그런 구조일 텐데, AMD 옛날 것들 마냥. 얘는 칩셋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M1이고 램이랑 스토리지만 고르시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텔 거보다 성능이 훨씬 좋고 얼마나 좋느냐. 엑스코드 빌드는 최대 2.8배, 파이널 컷 프로에서 3D 타이틀 렌더하는 게 최대 5.9배, 머신러닝은 최대 11배 빨라졌대요. 그러면서도 배터리는 이전 세대보다 2배 더 간다 그러죠. 사실 저는 그거보다 이게 그렇게 빠르다면서 속도 비교를 한번 해봅시다. 얘는 맥북 프로 15인치인데 작년 모델일 거예요. 2019, 그렇죠. 15인치 2019고요. i9 2.4기가에다가 램이 32기가짜리, 그러니까 돈을 좀 들인 모델입니다. 뭐 지금은 중고 완전 박살났던데. <laughs> 여하튼 i9 모델이고 얘는 M1에다가 16기가 램을 단 모델이에요. 뭐 이것도 램 올리는 데는 돈을 좀 썼죠. 깔린 거는 거의 똑같아요. 뭐 당장 테스트할 거 몇 개만 깔아놨습니다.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잠깐만, 요 밑에 있는 거 띄우는 게 그렇게 빠르다면서요. 하나, 둘, 셋. 오, 빨라졌네. 다른 거 해봅시다. 사진 같은 거. 확실히 한 박자씩 빠르게 뜨는구나. 미리 알림. 하나, 둘, 셋. 오, 그러네. 반박자 빨리 뜬다 정도예요. 저는 프리미어 프로를 제일 많이 쓰니까 프리미어 프로 한번 해봅시다. 근데 한 가지 참고하셔야 될 거는 인텔 기반이기 때문에 뭐 그래도 설치하겠냐, 뭐 별로 대안을 주는 것도 아니면서 아직은 <laughs> 여하튼 그렇게 물어봤는데, 로제타 2, 그러니까 인텔 코드로 짜진 걸 갖다가 요거에 해석하기 위한 툴을 한번 돌려야 돼요. 해석을 마치고 켜졌으니까 우리 이 상태에서 껐다가 다시 킵니다. 프리미어 프로 하나, 둘, 셋. 오케이, 일단 이 스플래시 뜨는 것부터 빨라요. 바바바바. 빨라졌네요. 빨라졌어요. 실제로 쓸 때는 아마 체감 차이가 더 나지 싶어요. 특히나 이게 돈 꽤나 쓴 i9 최상급 모델에 램도 더 많다는 걸 감안하면 더더욱. 근데 인텔 관련해가지고 번역 얘기가 나온 김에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면 크롬 있잖아요. 자, 크롬을 다운로드 받으려고 이 페이지에 들어가면은 여기 버튼을 누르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인텔 칩이 사용된 맥, 가장 일반적인 애플 칩이 사용된 맥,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사실 인텔 칩이 사용된 맥 요걸 다운받아도 되긴 달 거예요. 로제타 2로 번역을 할 거기 때문에. 근데 우리 요런 거 보니까 성능이 어떻게 차이가 나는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둘 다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웹상에서 하는 벤치마크를 한 번만 돌려봅시다. 궁금하잖아. 그냥 홈페이지 웹서핑 들어가는 거 정도는 아마 큰 차이가 없을 것 같은데 요건 요 정도로 뜨고 요건 요 정도로 뜨고 뭐 요런 거는 큰 차이가 없어 보여요. 자, 그럼 많이들 좋아하시는 물고기 벤치마크를 돌려봅시다. 물고기 자동. 예, 요 정도가 한계인 것 같죠? 한 2900, 뭐 2900마리 정도인 것 같아요. 다음 크롬으로 넘어가 봅시다. 예, 지금 요거 애플 실리콘 버전으로는 3400마리까지 올라갑니다. 오, 17% 정도 차이가 나네요. 참고로 아이맥 프로 있죠? 뭐 좀 오래되겠는데 2017년판 아이맥 프로 제온 들어간 거에서 이게 3400마리 정도 뜨거든요. 뭐 요게 정확하다기보다는 간단하게 재미로 많이 보시는 거지만 대략 물고기는 3400마리 정도 뜨고, 애플 실리콘 버전 크롬은 인텔 버전 번역해서 쓴 크롬이랑 성능 차이가 존재한다. 당연한 얘기지만 이런 식으로 확인이 가능하다는 것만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파리에서 돌려봅시다. 요거는 애플이 직접 만들었으니까 잘하겠죠 뭐. 전혀 그렇지 않군요. 이미 프레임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 좀 기다려봅시다. 오, 프레임 확 떨어지는데? 940마리인데 이거 뭐야? 뭐 여하튼 그렇습니다. 뭐 이건 어디까지나 그냥 재미삼아 보는 거니까. 우리 시네벤치를 한번 돌려봅시다. 요거는 진지하게 하는 거니까 상대적으로. 어댑터를 끼워놨고 multi-core부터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예, 지금 multi-core를 끝냈는데 M1이 7808점, i9이 8261점이에요. 생각보다 큰 차이가 안 나죠? 근데 요거 하면서 제가 여러상 카메라로도 촬영을 잠깐 해봤거든요. M1이 한 43, 4도 사이가 나오고 i9이 48도 정도 나옵니다. 3, 4도 차이면 별 차이가 안 난다고 느낄 수도 있는데 이 퍼진 거를 보면은 M1은 제일 뜨거운 그 조그만한 스팟 하나가 44도, 5도 정도인 건데 i9은 이 열이 위에까지, 이 팬이 밀면서 위에까지 올라오고 굉장히 넓은 데서 뜨거운 게 구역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실제로 쓸 때는 i9이 훨씬 뜨겁다고 느껴질 거고, 시끄러운 것도 팬도 훨씬 시끄럽게 돌아요. M1은 뭐 거의 안 돌다시피 했는데. 이제 싱글 코어도 돌려봅시다. 하나, 둘, 셋. 예, 이제 싱글 코어도 다 돌렸네요. M1 맥북이 1494점, i9이 싱글 코어도 <laughs> 낮아요. 1218점이죠. 예, 1218점입니다. 물론 요거는 지금 간단히 언박싱 할 때 돌려본 거고, throttling 여부에 따라서 이제 계속 돌리게 되면은 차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환경에 따라서 참고만 해주세요. 뭐 지금 굉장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오죠. 뭐 성능에 관해서도 그렇고 배터리에 관해서도 그런데, 그러니까 지금까지 나온 맥북 중에 이게 배터리가 제일 오래 간다는 거거든요. 전 세대에 비해서 2배가 갈 정도니까.
아주 인상적이긴 합니다. 사실 인텔이 그동안 뭘 하고 있었냐라는 말이 안 나올 수가 없을 정도로 요즘 특히 모바일 시장에서는 AMD나 이제는 애플 실리콘까지 압도적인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데, 뭐 실제로 써보면 어떤지 제가 간단하게 써보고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15인치짜리 i9을 들고 다닐 필요가 없어 보이는, 뭐 이건 렌더를 해봐야 알겠지만 성능 자체는 벤치마크에선 그렇게 보이는데 이게 앞으로 더 크고 성능 좋은 거에 들어가면은 무시무시해질 것 같아요. 지금 맥미니도 그렇다고 하니까 그 부분은 제가 설명을 안 정말 빨리 켜져. <laughs> 그리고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장점이 엄청나 보이는데 단점은 없나요? 라고 궁금하실 거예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큰 거는 윈도우가 안 되죠. 더 이상 x86이 안 돌아가기 때문에 이걸로 윈도우를 돌리실 순 없습니다. 부트캠프를 통한 윈도우 설치가 안 돼요. 그리고 외장 GPU, 요 썬더볼트 끼워가지고 쓰는 외장 GPU 사용도 지금 안 된다고 하고요. 거기에 기존 앱들을 돌려주는 로제타2의 성능이 매우 좋지만 완벽하게 돌아갈 수는 없기 때문에 호환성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지금 시점에선 참고를 해야 되겠죠. 그 점을 제외하고는 가격은 동일하면서 성능은 좋아지고 배터리는 훨씬 오래가고 발열도 덜 나고, 뭐 그거는 엮여져 있는 거니까 첫 애플 실리콘 탑재 기계로는 엄청난 완성도와 성능 같아 보입니다. 사악하기 짝이 없는 램과 스토리지 업그레이드는 용서가 안 되기는 하는데 이제는 그거에 대한 당위성이 더 늘어났죠. 패키지 안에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는데 뭐 그렇습니다. 뭐 어쩌겠어요. 뭐 애플이 그렇게 하겠다는데. 여기까지 애플 실리콘 M1을 탑재한 맥북 프로 13인치였고요. 요거는 뭐 일반형 고급형 그런 거 없이 그냥 램과 스토리지 <laughs> 업그레이드 할지만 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뭐 디자인은 언제 봐도 이쁘긴 한데 계속 봤더니 솔직히 지겹기는 해요. <laughs> 아마 다음 세대에서는 디자인이 확 바뀌지 않을까 싶어요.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그리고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 또 뵐게요. 끝!